그리하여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좋아함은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인 사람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 보내셨습니다.
그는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다 함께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력은 이 주일을 전통적으로 기쁨의 주일이라고 부르는데요. 강대상 앞을 잠깐 한번 봐주시겠어요? 지난주까지는 보라색 계열의 초를 켰습니다. 회개와 기다림을 뜻하는 색이죠. 그런데 오늘은 분홍색 초에 불을 밝혔습니다. 조금 더 밝고 조금 더 따뜻하죠. 이 초는 곧 오실 아기 예수님을 향한 설렘과 기쁨을 뜻합니다. 사실 교회 문 밖의 세상은 이미 축제 분위기입니다. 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럴이 울려 퍼지고요. 상점마다 예쁜 조명과 장식이 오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죠. 우리는 어느새 이 대림절 절기를 따뜻하고 부드러운 동화 같은 시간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눈 내리는 고요한 밤, 마구간의 구유, 새근새근 잠들어 있는 아기, 그리고 그 아기를 바라보는 어머니 마리아. 이게 우리가 떠올리는 크리스마스의 그림입니다. 그런데요, 방금 읽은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은 느낌이 달라지실 겁니다. 마리아의 찬가, 이 노래는 생각보다 굉장히 거칩니다. 오히려 낭만을 깨트려 버리죠. 기독교 문학가 그 씨에스 루이스가 이 노래를 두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A terrible song. 끔찍한 노래다. 굉장히 거칠게 들리시죠? 아니, 예수님의 어머니한테 이거 너무 심한 말이 아닌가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루이스는 부정한 의미로 이런 끔찍하다라는 표현을 쓴 게 아닙니다. 영단어 예, terrible은 원래 라틴어 terribilis에서 온 말인데요. 이런 뜻입니다. 경외스럽다, 두렵다, 압도적이다. 이 노래에는 사람을 전율케 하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것이죠. 루이스는 이 노래에서 달콤한 낭만이 아니라 혁명을 봤습니다. 세상의 질서를 뒤집는 하나님의 손길을 본 거죠. 교만한 자의 마음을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자리, 자를 자리에서 끌어내리시고 부유한 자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시는 하나님. 이 노래에는 하나님의 충격적인 반전시키심, 뒤집으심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거는요. 지금 마리아의 현실은 한가하게 노래 부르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마리아는 고작 열두 살에서 열네 살 정도의 어린 소녀이죠. 약혼한 상태이죠. 그런데 임신을 했습니다. 약혼, 약혼자랑 잠자리를 한 적이 없는데도요. 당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천 년 전 유대 사회입니다. 명예와 수치가 생명보다 귀중하게 여겨지던 그런 시대였었죠. 약혼녀의 혼외 임신은 그냥 가십거리로 끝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가문의 수치입니다. 율법을 어긴 죄로 돌에 맞아 죽을지 모르는 치명적인 생명의 위기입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 가족들의 싸늘한 시선, 그리고 돌 맞아 죽을지 모르는 그런 폭력적인 처벌의 공포. 마리아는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마리아가 입을 엽니다. 신세 한탄이 아닙니다. 살려달라는 비명도 아닙니다. 그 첫마디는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좋아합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두려움이 목까지 차오를 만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기쁨이 터져 나옵니다. 도대체 무엇이 마리아로 하여금 이렇게 전율이 돋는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하는 겁니까? 오늘 우리는 그 진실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마리아의 노래에 잘 공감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이 노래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과 너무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상식과 정면으로 충돌하고 맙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물리적인 법칙이 뭐죠? 보편적인 물리적인 법칙. 그것은 중력입니다. 중력은 위에서 아래로 작용하죠. 무거운 건 떨어집니다. 추락하는 건 멈추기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물리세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인간 사회에도 비슷한 힘이 있죠. 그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중력입니다. 세상의 중력은 우리를 위에서 아래로 누릅니다. 돈이 없어 아래로 내려가면 삶이 급격하게 흔들립니다. 권력이 없어 아래로 내려가면 남들에게 쉽게 짓밟힙니다. 경쟁에서 밀려 아래로 내려가면 내 가치가 평가절하됩니다. 세상은 이렇게 우리를 위협하죠. 쌓아놓은 게 없는 사람은 아래에 깔릴 수밖에 없어. 아래에 깔린 힘없는 사람은 늘 위에 있는 자들에게 당하고만 살게 돼. 그래서 우리는 평생 뭘 합니까? 이 중력을 거스르려고 발버둥 치죠. 조금이라도 더 위로 올라가려고요. 더 올라가야 안전해. 더 높아야 무너지지 않아. 내 스펙도 그렇습니다. 재산도 그렇습니다. 평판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내 위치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위를 향합니다. 왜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비천함은 위험하다는 것이요. 낮은 곳에 있다는 건 힘겹다는 뜻입니다. 무시당한다는 뜻입니다. 내 존재감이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추락이 두렵습니다. 내 가치가 업신 여겨질까봐 두렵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팔 절에서 마리아는 자신의 처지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서 비천함은 겸손의 미덕으로 예의상 자기를 낮춰 부르는 게 아니고요. 이 비천함이라는 헬라어 타페이노시스는 사회적으로 비천한 신분, 낮은 처지를 뜻합니다. 심지어 굴욕과 억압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를 보십시오. 그녀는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사는 식민지 백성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들에게 조롱받던 동네 갈릴리 나사렛 출신입니다. 가난한 집 자녀입니다. 남성이 아니라 당시 천대받던 여성이었습니다. 게다가 혼외 임신이라는 꼬리표까지 붙을 수 있는 상황이었죠. 세상의 중력으로 보면요, 마리아는 이미 바닥입니다. 더 내려갈 곳이 없었죠. 이건 성경에서 마리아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에 나오는 한나라는 여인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이를 낳지 못해서 멸시받던 그 여인. 불임이라는 생물학적 불가능성과 사회적인 수치 속에 갇혀있던 한나와 지금의 마리아는 정확히 겹쳐지지요. 불임의 한나, 뜻밖의 임신을 하게 된 마리아. 둘 다 세상이 볼 땐 끝장난 인생이었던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 옷을 단정히 입고 예배당에 앉아 있지만 마음 깊은 곳에 추락에 대한 공포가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초라해지면 어떡하지? 내가 병이 들면 어떡하지? 내 몸 하나 추스르지 못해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면 어떡하지? 내가 망하면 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우리는 모두 추락이 두렵습니다. 바닥이 두렵습니다. 비천한 곳이 두렵습니다. 사람은 실제 떨어지지 않아도 떨어질까봐 두려워만 해도 이미 지옥에 사는 것만 같은 그런 처참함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지점에서 질문해야 합니다. 무엇이 마리아를 그런 밑바닥에서도 찬양을 하게 한 것이지? 어떻게 그런 어둠 속에서도 노래가 터져나왔지?
여기서 복음의 반전이 들어옵니다. 마리아가 비천함의 자리에서도 노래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마리아가 어떤 긍정 마인드를 배워서도 아니고요. 현실이 갑자기 좋아져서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마리아를 인정해줘서도 아닙니다. 마리아는 세상과 정반대로 작동하는 중력, 하나님의 중력을 발견한 것입니다. 본문 오십이 절을 다시 한번 드려봅시다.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들을 높이셨습니다. 네, 비밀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낮은 자를 끌어올리십니다. 바닥에서 신음하는 자를 붙잡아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중력은 반대로 작용합니다. 아래에서 위로 작용합니다. 세상의 중력 때문에 납작 엎드려 있는 비천한 자들을 당신의 힘센 팔로 위로 끌어당기신다는 겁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올라가라. 올라가야 산다. 올라가야 살아남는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려오라. 내려오라. 가장 낮은 곳에서 내가 너를 높이겠노라. 이게 왜 복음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늘 자격을 만들려고 합니다. 내가 좀 더 성공하면, 좀 더 나아지면, 좀 더 거룩해지면, 좀 더 떳떳해지면 그때 하나님이 날 바라봐 주실 거라고요. 우리는 그렇게 사다리를 놓고 끝없이 오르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중력은 그 사다리를 부셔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에 반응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에 반응하시는 분이십니다. 너무나 비참해서 그분 없이는 어쩌지 못할 우리의 필요를 보고 움직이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마리아가 선택된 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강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마리아는 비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빈 그릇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채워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복음의 역설인 것이죠.
내가 가장 바닥이라고 느끼는 그때, 더는 일어설 힘이 없다고 느끼는 그때, 하늘의 도움 없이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고 느끼는 그때, 그때가 사실은 하나님의 중력이 가장 가까이 다가오는 시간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높은 자를 끌어내리시고 낮은 자를 끌어올리셔서 당신의 품에 안아주시는 것이죠. 알씨 스프라울이라는 어, 신학자가 어떤 한 영화의 장면으로 이걸 설명했는데요. 이전에 제가 그 박지사님과 어, 배성님이 첫 번째 그 예배에 참여하셨을 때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벤허라는 영화 어, 기억나시나요? 영화에서 벤허라는 유대인은 친구의 배신 때문에 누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왕족에서 노예로 추락하고 말죠. 그렇게 쇠고랑을 손발에 차고 머나먼 길을 끌려가다가 사막에서 그만 쓰러지고 맙니다. 그렇게 갈증으로 죽어가고 있었던 거죠. 로마 군병은 물을 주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아무도 그를 바라봐 주지 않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예수님이 등장하시죠. 그런데 화면에서 예수님의 얼굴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분의 손만 보이죠. 그 손이 벤허에게 물을 건넸습니다. 채찍 든 군인 장교도 그 고요한 위험 앞에서 감히 제지하지를 못하죠. 벤허는 그 물을 마시고 나서 예수님의 얼굴을 천천히 올려다봅니다. 그분은 무릎을 꿇고 몸을 낮춰서 쓰러진 그의 눈높이에 맞춰 나를 지그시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 시선을 보고 벤허는 생기를 되찾게 되죠. 이 장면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은 화려한 왕궁에 있지 않았습니다. 고상한 종교 지도자들의 그 당당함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시선은 가장 낮은 자리에 쓰러져 버린 그 사람, 쇠사슬에 묶여버린 그 사람, 목말라 있는 그 사람, 바로 그 비천한 벤허를 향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 속의 마리아도 하나님의 바로 그 시선을 본 것이죠. 아, 내 이 비천한 처지가 인생의 끝은 아니구나. 내 인생이 망한 게 아니구나. 이 비천함이야말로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통로였구나. 그 깨달음이 들어오는 순간 두려움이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터져나온 것이죠. 그 노래의 첫 마디가 뭐였는지 어, 다시 한번 들여다볼까요? 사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예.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찬양하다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헬라어 원어 메갈리노, 메갈리노는 그 주된 뜻이 확대하다, 크게 보이게 하다입니다. 이 메갈리노의 맨 앞에 meg라는 이 어근이 붙어 있는 게 보이시죠? 다른 색깔로 되어 있죠? 이 크다라는 뜻입니다. 이 meg라는 어근이 확대하다라는 영어 단어에도 쓰였는데요. magnify, 예, 확대하다. 우리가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이 크게 확대하려고, 확대해서 보려고 그 쓰는 돋보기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네. magnifying glass. 네, 이 돋보기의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마리아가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한다라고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습니다. 돋보기 자체는 화려함이 없죠. 그저 투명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돋보기가 뭘 합니까? 원래 잘 안 보이는 걸 갑자기 크게 보이게 하죠. 마리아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작습니다. 나는 약합니다. 나는 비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당신을 바라보는 렌즈로 쓰시니 사람들이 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크게 보게 될 것입니다. 만약 마리아가 왕비였으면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마리아의 배경, 권력, 화려함만 봤겠죠. 하나님이 가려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마리아를 통해서 구원자가 오시니까 보이는 건 하나님뿐입니다. 마리아의 작음 때문에 하나님의 크심이 더 선명해지는 것이죠. 비천한 자를 위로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의 중력이 마리아를 두려움에서 해방시키고 이런 놀라운 노래를 부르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비밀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사십구 절부터 한번 거기에 있는 동사들만, 동사들만 쭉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마리아가 하나님이 미래에 행하실 일을 미래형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계속 노래하는 게 눈에 띄실 겁니다. 나에게 큰 일을 하셨다. 그, 그 팔로 권능을 행하셨다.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다. 제왕들을 끌어내리셨다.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다. 주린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셨다. 부한, 사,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 보내셨다. 그런데요, 현실을 보면 아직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아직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로마는 여전히 강합니다. 헤롯 왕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여전히 가난합니다. 마리아는 여전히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미 다 해결된 과거의 일처럼 말하죠. 이게 바로 믿음의 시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다면 그건 이미 끝난 거나 마찬가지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내 현실을 바꾸어 놓았다. 이렇게 미래의 승리를 오늘로 당겨와서 확신에 찬 과거형으로 고백하는 거죠. 이걸 가리켜서 예언자적 과거 시제라고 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그랬습니다. 불임이라는 불가능 속에서도 하나님이 개입하셨을 때 그녀는 노래했습니다. 마리아는 그런 한나의 하나님을 압니다. 아브라함에게 이 땅 모든 족속의 축복을 약속하셨던 바로 그 하나님을 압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약속이 자기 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보죠. 내 뱃속에서 콩닥거리는 아기 예수의 그 심장 소리가 온 우주의 역사를 뒤집을 거란 걸 이미 보고 있는 겁니다. 이 복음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믿음이 있어도 아직은 내 현실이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아직도 내가 앓고 있는 병이 낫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내 통장이 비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도 내 인간관계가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중력은 그분의 자녀를 결코 외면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분은 낮은 자를 붙드시고 당신의 때에 반드시 들어올리시는 경이로운 중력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어떠한 비천한 자리에 있더라도 우리의 삶은 결코 끝장나지 않을 것입니다.
상황이 다 해결되어서 노래하는 것이 아니죠. 세상의 중력을 거슬러 하나님의 중력이 우리를 지배하기 때문에, 바로 그 때문에 우리는 진정 노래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행하셨던 일을 우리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행하십니다. 마리아의 비천함을 돌아보신 그 눈길이, 쓰러진 벤허를 바라보시던 그 시선이 지금 우리의 가장 아픈 곳을 보고 계십니다. 남들에게 말 못하는 두려움, 내 삶에 대한 공허함, 숨기고, 숨기고 싶은 내 실패감, 하나님은 그 낮은 자리를 외면치 않으시는 겁니다. 중세시대에 독일의 수도사였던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마리아가 은혜로 충만한다 한들 내가 은혜로 충만하지 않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한들 그분이 내 안에서 태어나지 않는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마리아처럼 우리에게 예수를 잉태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마리아처럼 우리가 물리적으로 예수를 잉태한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겐 성령이 임하셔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비천한 우리의 삶을 들어쓰셔서 그 아들을 드러내기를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건 우리의 자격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의 이 누추한 자리로 내려오신 하나님의 중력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십니다. 하나님이 들어 올리십니다. 하나님이 완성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 없이 아래로 내려갈 수 있죠. 세상의 중력 때문에 추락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중력 때문에 이끌려 내려가는 거죠. 겸손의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낮은 자리로.
왜냐하면 그 낮은 곳에 주님이 먼저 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미 내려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패를 덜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나의 약함을 덜 부끄러워할 수 있습니다. 나의 존재감이 희미해짐을 덜 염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비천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이 됩니다. 우리는 화려함이 없는 투명한 돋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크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벤허에게 물을 건네셨던 그 손길이 지금의 나를 통해서 목마른 누군가에게, 헐벗은 누군가에게, 울고 있는 누군가에게 뻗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대림절에 여러분과 저의 영혼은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세상의 중력 앞에서 더 높이, 더 많이, 더 안전하게를 부르짖는 불안의 노래입니까? 아니면 비천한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입니까? 하나님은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할 때 하셨던 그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도 들려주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제 우린 지금의 초라한 모습 그대로 세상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려움 없이 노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악보 위에 하나님이 그려놓으신 그 놀라운 선율이 세상의 상식을 뒤집어 엎고 그분의 아름다움을 크게 드러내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